쓰리 쿠션의 입문에서 대부분의 동호인들이 가장 먼저 배우는 시스템이 아마 파이브 앤 어 하프 시스템일 겁니다. 가장 많이 쓰이고 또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형태이고요. 그런데 이제 파이브 앤 어 하프 시스템을 익히고 나서 처음 접하고 나서 어, 헷갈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제 수구의 수가 좌측에서 출발하는지 우측에 출발하는지, 또 사십 이하의 보정값, 칠십 이상의 보정값, 이런 구간들이 이제 헷갈리죠. 그러나 이제 사십오, 수구 사십오부터 육십오까지는 비교적 정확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는 빈 쿠션 치기는 굉장히 잘 될 겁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런 걸 치면서 희열을 느끼곤 하죠. 그런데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외웠다 하더라도 볼을 먼저 치는 형태, 즉 볼 퍼스트에서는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생각했던 대로 보낸다고 보냈는데 이 쿠션, 삼 쿠션 이후에 선이 전혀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가는 경우가 아주 흔하게 발생을 합니다. 특히 시스템이 막 배우고 나서 얼마 동안은 굉장히 이런 경우들을 많이 접하고 또, 어, 이걸 깨닫지, 기본 원리를 깨닫지 못하면 한참 뒤에까지 이렇게 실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이브 앤 하프의 선을 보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공유하고자 합니다. 일적구는 당구대 정중앙에 있습니다. 수구는 일적구와 나란히 있는 형태의 볼 배치를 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볼의 파이브 앤 하프 수치는 몇일까요? 볼을 먼저 치는 형태에서 볼 퍼스트에서는 수구의 수치가, 수구의 수가 정해져 있지 않죠. 다만, 어, 가장 짧게 또는 가장 길게 나오는 그 선의 한계가 정해져 있을 뿐입니다. 이 볼의 경우는 가장 길게는 사십오, 지금 빨간색 선으로 보이죠? 사십오이고 가장 짧게는 대략 오 정도 선 안팎의 선이 가장 짧게 나오는 선일 겁니다. 아주 얇게 쳤을 때요. 자, 그렇다면 그 사이에 있는 선들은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한번 실제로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볼의 경우에는 현재 이 적구가 이십오 라인에 맞으면 득점이 되는 겁니다. 제각 돌리기 형태에서요. 쓰리 쿠션 값이 이십오를 만들면 되는 거죠. 사십에서 이십오를 빼면 십오죠. 수구로 일 적구를 마치고 나서 일 쿠션 십오를 향해서 회전력은 쓰리 팁 기본이죠. 쓰리 팁을 주고 편안하게 보내면 이와 같이 쓰리 쿠션을 맞고 포 쿠션 라인을 탄 다음에 파이브 쿠션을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볼을 강하게 칠 필요도 없고요. 너무 슬로우로 칠 필요도 없습니다. 당연히 슬로우로 치게 되면 제각 돌리기 형태에서는 쓰리 쿠션 이후에 각이 짧아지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하시고 수구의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돼야만이 쓰리 쿠션, 포 쿠션, 파이브 쿠션 라인이 제대로 진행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이 적구가 파이브 앤 어 하프, 쓰리 쿠션 사십의 연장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수구수는 사십오에서 사십을 빼면 일 쿠션 오를 향해서 가는 거죠. 이 볼을 먼저 볼 퍼스트를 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일 쿠션의 오 지점을 향해서 보내주면 이 쿠션, 삼 쿠션을 맞고 사십 선을 타고 단축에 있는 사십 선 라인에 가서 이 적구가 맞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 쿠션, 오 쿠션은 쓰리 쿠션의 연장선이 어디에 있는가만 알면 자연스럽게 득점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같은 볼의 형태인데 이번에는 이 적구가 장축에 짧게 쓰리 쿠션 이후에 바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한번 공격을 하면 어떨까요? 이 볼은 쓰리 쿠션 지점이 십오면 짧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수구수 삼십칠에서 십오를 빼면 일 쿠션 이십이 지점이죠. 수구로 일 적구를 마친 다음에 이십이를 향해서 자연스럽게 보내주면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수구와 일 적구는 같은 위치에 있는데 제가 그 시범 라인으로 보내준 것만 해도 지금 세 개죠. 이십오 라인, 그 다음에 사십 라인, 십오 라인, 쓰리 쿠션 지점이요. 이렇게 최대치와 최저치, 가장 짧은 형태와 가장 긴 형태 안에 있는 이 빨간 선 안에 있는 모든 라인들은 이 적구가 어디에 있든 간에 득점이 가능한 라인이라는 것이고요. 파이브 앤 어 하프 선을 이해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범주 안에 들어있으면 모두 득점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 형태에서 파이브 앤 어 하프 수구값은 특정 구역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얼마든지 가능한 범위 안에서 어, 변화가 있다는 점, 변화를 주면 쓰리 쿠션 지점도 마찬가지로 변화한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뒤돌려치기 형태를 한번 봐볼까요? 일적구는 투 포인트의 가운데 라인에 있고요. 수구는 초구 배열의 가운데 라인에 있는 겁니다. 이 볼을 그대로 그리면 삼십오 라인입니다. 삼십오, 수구수 삼십오 형태가 되는 거죠. 코너로 연장시키면. 예를 볼까요? 첫 번째 이 적구는 삼십 라인에 있습니다. 삼십, 삼십의 연장선에 있죠. 따라서 삼십삼에서 삼십을 빼면 삼이 되죠. 수구수 삼십삼에서 일 쿠션 삼을 향해서 일적구를 마치고 수구를 자연스럽게 보내주면 이렇게 쓰리 쿠션 이후에 연장선에 따라서 포쿠션 위치에 있는 이적구가 득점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볼을 특별하게 기술을 넣을 필요가 없이 자연스럽게 결대로만 쳐주면 되는 거고요. 다만 수구가 밀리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큰 핵심입니다. 두껍게 쳐서 밀리게 하면 수구가 일 쿠션, 이 쿠션 이후에 삼 쿠션으로 가면서 변화가 생기는 거니까요. 잠시 뒤에 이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볼은 같은 수구와 같은 일적구 위치인데 이적구 위치가 이번엔 짧은 곳에 위치합니다. 바로 십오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수구 이십오에서 삼 쿠션 지점이 십오의 연장선을 따라가다 보면 이적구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십오에서 십오를 빼면 일 쿠션 지점은 십이 되는 거죠. 하단 당점을 주고 포팁성으로 어, 보내게 되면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파이브 앤 하프에서는 수구와 일 적구가 같은 위치에 있을지라도 이 적구가 어느 곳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수치의 변화를 얼마든지 줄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최저치와 최대 한계치를 알고 나면 그 사이에 있는 모든 범주에는 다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면 파이브 앤 하프를 칠 때 주의할 사항은 선을 읽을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느냐. 나는 정상의 선대로 보냈는데 투 쿠션, 쓰리 쿠션 이후에 전혀 다른 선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곡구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볼의 형태를 한번 보실까요? 옆으로 제각 돌리기 형태인데요. 이 볼은 수구가 일 적구를 맞고 일 쿠션으로 직선 라인으로 가게 되면 사십이에서 십 형태, 그러니까 쓰리 쿠션의 삼십이 지점에 맞게 되는 건데요. 문제는 이 볼이 수구가 일 적구를 맞고 두껍게 맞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을 그리는, 곡구를 그리면서 노란색 지점으로, 노란색 선으로 가게 되면 이 볼은 삼십오에 이십 라인에서 쓰리 쿠션이 십오 지점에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삼십이 또는 삼십성으로 보내야 되는데 실제로는 훨씬 더 짧게 형성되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수구가 일적구를 밀고 옆으로 제각 돌리기 형태에서 두껍게 들어가는 바람에 곡구가 일어나면서 볼의 전진력에 의해서 훨씬 짧은 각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 뒤돌려치기 형태에서도 똑같습니다. 이 볼은 원래 삼십오 라인이 일적구를 맞고 일적구로부터 수구가 일 쿠션까지 직선으로 가게 되면 최대치가 삼십오인데요.
문제는 수구가 일적구를 두껍게 맞으면서 볼이 곡구, 원형, 타원 형태 모양새가 갖추게 되면 이 수구수는 그 휘어지는 구간으로부터 코너 값, 즉 사십 또는 그 이상까지도 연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특히 수구가 멀리 있는, 일적구가 멀리 있는 경우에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쓰리 쿠션 점이 높게 맞고 득점이 안 되는 경우는 바로 이와 같은 두께에 의해서 곡구가 형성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곡구를 이해하는 게 five and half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대목이고요. 선을 읽는데도 선의 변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이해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반대로 뒤돌려치기 형태에서 수구를 맞고 볼이 짧게 형성되는 이른바 시다라고 불리는 끌어치기 형태가 작용할 때는 거꾸로 볼이 앞으로 수구를 치고 나서 반원 형태로 끌림이 이루어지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끌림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당연히 five and half 수치가 짧은 형태로 거꾸로 커브를 그리는 쪽으로 짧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원 쿠션 이후에 투 쿠션, 쓰리 쿠션 지점이 굉장히 짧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five and half는 이 점 오 팁이나 쓰리 팁을 주고 정립을 하시는데요. 물론 이제 좀 더 실력이 쌓이고 하면 팁을 변화시키면서 두고 두께도 변화시킬 수 있지만 가장 기본은 five and half를 이해하는데 곡구와 끌림을 이해하지 못하면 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five and half의 선은 어떻게 보느냐라고 하는 것은 먼저 최대치와 최저치의 한계 폭을 먼저 선을 정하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선들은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그 선을 보낼 때도 특히 수구가 일적구보다 아래쪽에 있는 제각 돌리기를 도-, 돌릴 때 많이 실타를 하는 이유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두께가 훨씬 더 두껍게 맞으면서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곡구 현상으로 인해서 일적구를 맞고 난 다음에 일 쿠션이 반원 형태 또는 타원 형태로 전진하기 때문에 일 쿠션 이후에 이 쿠션, 삼 쿠션 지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하단을 주고 얇은 형태로 일적구를 맞추고 원 쿠션까지 반듯한 직선 라인을 유지시킨다고 보내놓으면 시스템 수치대로 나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이건 강하게 친다는 게 아니라 볼을 수구로 일적구로 강하게 밀어쳐서 일직선으로 보내는 게 아니고 가볍게 치더라도 수구로서 일적구를 마치고 난 다음에 일 쿠션까지 반듯하게 보내느냐, 직선으로 보내느냐 아니면 곡구 형태로 보내느냐에 따라서 선의 변형이 아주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본 형태로 쪽으로 일적구를 마친 다음에 일 쿠션까지 직선 라인 유지가 되면 그 다음에는 곡구의 변화를 이해하면서 곡구의 연습을 실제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갖고 있는 팁과 두께를 어느 정도 봤을 때 어느 정도 선까지 연장되구나, 곡구의 선이 내가 바라보는 또 내가 생각하는 선보다 적게 나오는지 또 넘치는지 이런 걸 기준선을 갖고 있어야만이 곡구를 활용한 제각 돌리기 또 뒤돌려치기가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파이브 앤 어 하프의 시스템의 확장성이 훨씬 더 커진다는 것을 이해하게 될 겁니다. 꼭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AHA 쓰리 쿠션이었습니다.